네, 안녕하세요. 저는 연세대학교 정보보호연구실 통합과정 박래현입니다. 오늘 발표한 논문은 A Closer Look at Accuracy versus. Robustness이고 이 논문은 이천이십 년 NeurIPS에 발표되었습니다. Introduction을 먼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논문은 Adversarial Training에 있어서 어, Accuracy와 Robustness의 trade-off와 관련된 논문인데 어, 이제 들어가기 앞서서 Adversarial Training에 대해서는 Accuracy와 Robustness의 trade-off라는 불가피한 이제 문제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에도 다양한 이제 원인을 찾거나 해결책을 어, 찾는 논문들이 진행이 되고 있었는데 어, 이제 그래서 이 trade-off의 한 가지 추측되는 이유는 이제 dataset의 클래스 간 거리가 가깝거나 또 이제 뭐 멀리 떨어져 있지 않고 심지어 겹치기 때문에 발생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 이전에 알려진 사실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논문에서는 실제로 dataset들이 어, 어떤 R이라는 일정한 크기만큼 떨어져 있다, separate 되어 있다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dataset separation이란 특성에 기반해서 딥러닝 모델의 Lipschitzness와 연관을 지어서 trade-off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이제 dataset 클래스들이 구분되어 있는 R 값이 어 일반 적대적 공격에서 사용되는 perturbation 크기보다 크게 되면은 이제 딥러닝 모델이 어 또 정확하면서도 robust 할 수 있는, 그래서 일반화가 잘 된 모델이 존재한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이제 이 논문에선 그런 것들을 제시를 하고 있지만 이전의 연구들은 이제 adversarial training 기법들이 trade-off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논문에서는 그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dropout이라는 어, 적용할 수 있는 방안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논문의 내용에 들어가기 앞서서 adversarial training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어, 딥러닝 모델에는 적대적 예제라는 취약성이 존재해서 어, 이제 깨끗한 이미지에도 어, 미세한 섭동이 적용되면은 원래 클래스와 다른 어, 이상한 클래스로 오분류가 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취약성에 대응하기 위해서 adversarial training은 어, 적대적 예제를 사전에 탐지하고 수집해서 모델의 학습에 활용함으로써 어, 추후에 대응 가능하게 할 수 있는 기법이고, 대표적인 adversarial training 기법은 어, 이천십팔 년에 아이씨엘알에 발표가 되었던 메드리의 논문입니다. 그래서 PGD adversarial training이라고도 하는데 어, 이제 기본적으로 saddle point problem을 제시해서 어, PGD 공격을 활용하면서 이것을 이용해서 수집된 학습 샘플을 학습하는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그래서 밑에 그림과 같이 어, 어떤 점으로 이루어진 샘플들이 있고 그것을 완벽히 가릴 수 있는 decision boundary가 있더라도 어, 네모 박스 안에 있는 perturbation 범위 안에서 adversarial example이 생성이 되면은 네, 이렇게 되면은 이제 오분류가 발생할 수 있는 경우가 생기는데 이거를 adverse training 함으로써 이제 맨 오른쪽에 있는 빨간색 그림과 같이 좀 더 이제 perturbation에 적응할 수 있는 decision boundary를 만들면은 나중에 이 박스 범위 안에서의 perturbation이 적용되더라도 올바르게 분류가 할 수 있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본 논문의 내용에 들어가면서 어, 맨 앞부분에서는 preliminary라고 하면서 용어 같은 것들을 정리를 하고 있는데 맨 처음엔 robustness와 astuteness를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robustness는 이 논문에서 정의하기에는 어, 하나의 기준점이 되는 x라는 샘플이 있고 이제 그 주변에서 입실론 값을 영보다 크다고 했을 때 그것을 반경으로 가진 원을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x라는 기준점에서 입실론 크기만큼의 원 안에서 어, 내 원래 샘플 x랑 그 파생된 샘플 x prime이 모델 아웃풋이 똑같다고 하면은 이 분류기 어, 여기서 G라고 하는데 X 주변에서 robust하다라고 정의를 했고 이것을 robustness라고 논문에서 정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astuteness는 조금 비슷한 개념이지만 조금 다른데 어, 똑같이 X를 기준으로 입실론 반경 안에 있는 원에 대해서 어, 여기서는 X prime의 모델 출력이 어, X의 모델 출력이 아니라 그냥 ground truth label이 Y랑 똑같다, 똑같게 되면은 어, 이 분류기 G가 X 주변에서 이 레이블 Y에 대해서 astute하다라고 했고 이제 중간에 있는 식으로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어떻게 보면 정확도라고 probability 때문에 정확도라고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robust classification의 목표는 가장 높은 astuteness를 달성하는 분류기를 찾는 것이고 어, 여기서 구분해야 될 점은 어, 이제 일반 샘플들, perturbation에 적용되지 않는 샘플들만 분류했을 때는 clean accuracy라고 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standard test accuracy를 의미하고 robust accuracy는 어, 이제 그 하나의 기준점 X 샘플에서 입실론이나 perturbation이 적용됐을 때 정확도니까 astuteness, robustness accuracy 이런 식으로 정의를 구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어서 definition에 있어서는 이제 Lipschitzness와 separation이라는 것을 정의를 하고 있는데 어, 딥러닝 모델 자체를 function f라고 친다면은 어, 이제 어떤 샘플 두 개 샘플 x랑 x prime이 있고 그 샘플들이 어, 거리가 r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했을 때 그러면 그런 모든 샘플들에 대해서 어, 이제 Lipschitzness를 정의를 하고 있는데 이제 그 x와 x prime의 거리보다 그 x의 모델 출력하고 x prime의 모델 출력의 거리가 어, 이제 L만큼의 그 계수에 의해서 일정만큼 작거나 같다라고 하는 것이 만족된다면은 L 계수에 대해서 locally Lipschitz 하다라고 function을 정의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것은 locally Lipschitz 하기 때문에 어, 이 두 개의 샘플들은 무조건 R 거리 이내에 있어야 한다고 전제 조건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Lipschitz에 이어서 separation이라는 데이터 분포의 특성을 정의했는데 일단은 그에 앞서서 어, dataset X가 있으면 그것이 C개의 구분된 클래스가 있고 어, 또 엑스 원, 엑스 투 이렇게 해서 엑스씨까지 데이터가 구분된다고 했고 이제 그 엑스아이에 대해서는 어, 모든 샘플들이 어, 레이블 i를 가지고 있다고 정의를 했습니다. 그럼 이런 dataset에 대해서 어, X 뭐 i와 xj 이게 서로 다른 클래스라고 했을 때 가장 가까운 클래스 간의 거리는 이제 그 클래스 두 개 클래스 안에서 가장 어, 거리가 짧은 두 개 샘플의 거리로 정의를 했는데 어쨌든 이것이 이 R보다 크거나 같다고 했을 때 이 dataset은 어, R separate 되어 있다라고 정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definition 일과 이에 따르면은 dataset에서 서로 다른 두 클래스 간의 거리가 어, 최소 R, 이알만큼 떨어져 있다라고 정의를 했고 어, 이 정의에 따라서 실제 dataset들이 어, 구분이 되어 있는지를 다음 섹션에서 설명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한 가지의 좀 원론적인 질문을 제시하면서 해결하기 위한 실험들을 진행하려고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위에 보시다시피 이미지 dataset들이 어, 기존의 이전의 robustness 실험들에서 표준적으로 사용되는 어, perturbation 크기인 입실론하고 또 입실론보다 큰 R에 대해서 아까 정의한 definition에 기반해서 그 이알만큼 떨어져 있는지 R separate 되어 있는지를 확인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정확한 데이터 분포를 측정할 수가 없지만 우리가 뭐 공격을 할 때라든지 기존의 이미지 같은 것들 거리를 측정하는 엘피놈을 통해서 어, 이제 샘플들이나 dataset 클래스들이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는지를 좀 empirical하게 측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측정하는 실험을 진행했는데 테이블 일에 보시면은 각각의 dataset에서 실험을 진행하였고 첫 번째 column에는 adversarial perturbation 입실론은 이제 이전의 공격들에서 주로 활용되는 섭동의 크기입니다. 그리고 minimum train train separation은 학습 dataset 기준으로 어, 다른 학습 클래스와의 거리를 의미하고 이제 minimum test train separation은 test set 기준으로 학습 dataset의 다른 클래스의 가장 최소 거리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모든 거리는 L infinity norm을 기반으로 했습니다. 표에서 보시다시피 어, 기존 공격에서 쓰였던 perturbation 크기보다 뭐 train은 마찬가지고 테스트 샘플에 대해서도 다른 클래스의 학습 샘플들보다 어, 최소 세 배에서 어, 최대는 일곱 배까지 멀리 떨어져 있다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공격 허용 범위보다 훨씬 더 많이 떨어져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샘플들의 거리에 대한 히스토그램도 측정을 했는데 빨간색 세로 줄이 어 아까 얘기했었던 perturbation 크기 허용 범위이고 어 검은색 줄이 가장 최소 거리, 클래스 간의 최소 거리이고 이제 그 막대로 된 것들이 어 히스토그램인데 어 이제 최소 거리일 뿐만 아니라 다양한 샘플들이 perturbation 크기보다 더 높은 위치에 분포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떨어져 있다라는 게 정의로만 했었는데 어 실제로 이미지를 봤을 때는 어떻게 생겼느냐라고 본다면은 이제 뭐 맨 왼쪽에 원본 이미지 고, 거북이라는 이미지가 있다고 할 때 우리가 뭐 다양한 perturbation 적용해서 그 크기를 뭐 두 번째 그림에 있는 영 점 영영오만큼 적용했을 때 어, 원본 이미지와 별로 차이가 없고 이 알만큼 적용을 해서 영 점 영일만큼 적용했을 때 또 원본 이미지와 별로 차이가 없습니다. 그리고 맨 오른쪽에 그림은 어, 물고기라고 레이블된 이미지인데 우리는 지금 이 알만큼 이상만큼 떨어져 있는데 어, 이 두 개의 클래스의 이미지들이 저희가 육안으로 보기에는 엄청 많이 떨어져 있다라는 거를, 그러니까 시각적으로 많이 차이가 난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는 것과 같이 실제로 픽셀 값에 대해서도 어, 이제 멀리 떨어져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어, 다른 클래스 간에는 멀리 떨어져 있다라는 것을 확인했었는데 같은 클래스 간에서는 얼마나 떨어져 있을까라는 실험도 진행을 했습니다. 이를 확인하기 위해서 어, 이전에 보여드렸던 실험까지는 그냥 원래 샘플들에 레이블 되어 있던 거를 활용해서 측정을 했었는데 그냥 샘플들에다가 랜덤 레이블을 적용해서 그것을 샘플들을 섞은 다음에 각 클래스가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는지를 확인했는데 이렇게 되면은 어, 랜덤 레이블이기 때문에 그 다른 클래스에도 나와 같은 클래스 샘플들이 있기 때문에 같은 클래스의 거리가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했을 때도 어, 이제 파란색 막대인 입실론 크기보다 훨씬 더 많이 떨어져 있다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네, 그 이제 제가 잘못 설명했는데 그 떨어져 있는데 그 빨간색과 보라색은 원래 레이블대로 측정한 거고 주황색과 초록색은 랜덤 레이블로 적용했을 때 거리니까 이제 주황색과 초록색이 빨간색과 보라색보다 훨씬 어, 거리가 가깝다는 것을 보시면은 어, 이제 나의 클래스가 다른 클래스보다 훨씬 가깝다. 그리고 다른 클래스는 나의 클래스보다 훨씬 멀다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는 계속 트레인 테스트, 뭐 트레인 트레인 이렇게 두 가지를 측정을 하고 있는데 사실 이게 학습 샘플, 테스트 샘플 상관없이 어, 뭐 떨어져 있는 정도는 유사하게 분포가 되어 있다라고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전의 실험들을 통해서 실제 dataset들이 이제 perturbation 사이즈보다 훨씬 크다라는 것을 실험적으로 확인을 했고, 이것이 어떻게 robustness accuracy로 연결이 되는지를 이제, 이제 definition, 어, lemma, theorem 같은 것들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궁극적으로는 R separation이라고 이 논문에서 정의한 것들이 어, local Lipschitzness와 연결이 됐을 때 robustness accuracy를 이제 관통할 수 있다라고 설명하고 있고, 이것을 조금 사, 좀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어, one nearest neighbor classifier를 정의를 했습니다. 오타가 있는데 네, 어쨌든 이제 one nearest neighbor classifier를 정의를 해서 여기서의 함수는 어떻게 동작하냐면은 어, input 샘플 x가 들어갔을 때 가장 가까운 샘플 클래스 거리를 측정을 해서 그래서 거리가 가장 가까운 클래스가 뭐였느냐, 그것이 출력 클래스가 되는 방식입니다. 어, 그래서 에프엑스는 각각의 클래스의 거리를 측정하는 함수이고 지엑스는 각각의 클래스를 받아서 가장 값이 낮은 클래스를 결정하는 지엑스가 실제 클래스가 되는 것이고, lemma는 그래서 어, 이런 x 주위의 반경 R에 대해서 위에 정의한 함수가 만약에 어, local Lipschitz하고 그리고 또 모든 y가 아닌 다른 클래스에 대해서 어, 함수 값이 이보다 크다라고 했을 때는 이제 R 반경 이내에서 이 함수 분류기가 어, astute하다라고 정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를 확장해서 만약에 데이터 분포가 어, R separate 되어 있다면은 어, 이를 만족하는 함수 f가 존재하는데 어떤 함수라고 하냐면은 어, R 반경에 대해서 로, R분의 일만큼 local Lipschitz하고 그다음에 또 이 각각의 클래스의 최소 거리를 찾는 지엑스가 어, 반경 R에 대해서 astuteness 일을 달성한다라는 것은 X 주변에 있는 모든 샘플들에 대해서 정확한 결론을 나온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robustness accuracy가 완전히 해결된다는 의미인 거죠. 그래서 방금 정의한 거는 클래스가 여러 개 있다고 가정하는 multi-class인데 그 이후에 좀 binary class classification에서도 어 뭐 lemma랑 theorem 있었는데 그것은 생략하고 그림으로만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제 binary class에서 separation 된 것과 Lipschitz한 함수의 예시입니다. 그래서 어 각각의 색깔은 클래스를 의미하고 이제 색깔이 진할수록 그 클래스로 좀 더 confidence가 높아지게 분류가 되는 것인데 어 여기서는 지금 완전히 분류가 되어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robustness accuracy를 만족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 좀 더 쉬운 도식을 보시면은 어 까만색 선은 어, 이 점 주변의 perturbation 크기의 반경에 대해서 이제 오분류가 발생할 수 있는 여지들이 있는데 좀 침범하는 영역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선을, 선을 침범하는 영역에 대해서는 오분류가 발생하기 때문에 locally Lipschitz 하지 않고, 주황색 선에 대해서는 이제 모든 반경에 대해서 어, 적응형으로 이제 좀 구불구불하게 되어 있는 것은 이제 점 기준으로 perturbation 적용이 되어도 똑같은 아웃풋이 나올 것이기 때문에 이 반경 이내에서 locally Lipschitz 하다라는 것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지금 발견하고 있는 어, separation과 local Lipschitz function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좀 고려할 수 있는 사항들이 있는데, 먼저 significance for real data 관련한 내용에 대해서는 어쨌든 이 사람들이 어, dataset의 클래스의 거리를 측정한 것들이 실제 dataset이 모든 real world의 샘플들을 대변하지 않기 때문에 한정된 수량만 포함하고 좀 제한된 실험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어, 샘플 개수가 많더라도 이들은 같은 결과가 나올 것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 이유는 어쨌든 테스트 샘플과 train 샘플에서 비슷한 결과가 나왔고, 그다음에 만약에 그런 거리가 침범이 된 샘플이 있더라도 그런 빈도가 많이 낮을 것이다 라고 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dataset이 어, 실제 distribution을 대표할 수가 있다. 그래서 theorem이 성립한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Optimally Astute Classifier and Non-Parametrics라는 어, 특성에 대해서는 일단 같은 저자가 이전 연구에서는 어, adversarial pruning을 적용해서 어, R separated 될 때까지 학습 이미지를 제거하는 방식을 적용을 했는데 어, 그래서 이제 pruning을 다 완전히 했을 때 non-parametric classifier가 astute 하다라는 것을 어, 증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데이터 특성을 만족하면은 astute 하다는 것이 이 논문에서 theorem 사 점 이를 통해서 보여줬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 연결이 된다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고, Lower bounds on test error 관련해서는 또 이전 연구들에서는 robust test accuracy에 대한 어, lower bound를 측정하기 위해서 어, 최소한의 이동에 대한 연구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는 어, 이제 lower bound와 perturbation 크기와 관련이 없다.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 perturbation이 아무리 적용이 돼도 어, robust accuracy를 달성할 수 있다라는 이제 그런 결론이 나오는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연구와 관련해서는 실제 dataset이 어, robustness accuracy와 trade-off를 설명하는데 불충분하다라는 것은 이제 trade-off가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전 연구와 관련이 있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관련된 연구는 이전에 trade-off 자체에 대해서 다뤘었던 그 Tsipras et al의 연구인데, 이천이십, 이천십구 년에 나왔던 연구인데, 그래서 여기서는 좀 trade-off가 intrinsic하다라고 주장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높은 테스트 정확도를 나오는 모델은 낮은 adversarial accuracy를 가진다고 주장을 했고, 이것은 adversarial training과 standard training에 대해서 두 목적이 상반되기 때문에 원래부터가 달성이 불가능하다라고 주장을 했던 논문입니다.
근데 이 논문은 그 이전의 논문에서 반박하면서 다른 관점을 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들이 예시로 했었던 것들이 잘못되었다라고 하면서 반박을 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이 Tsipras et al의 연구에서 feature를 예시를 들 때 어, 다양한 뭐 D dimension의 feature를 가정할 때 첫 번째 feature를 binary class label로 하고 나머지 feature는 어, 이제 뭐 마이너스 레이블 플러스 레이블에 따라서 정규 분포를 따르는 랜덤하게 샘플을 구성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평균이 이 알만큼 떨어져 있기 때문에 어, separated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지만 첫 번째 레이블이 랜덤하게 큰 노이즈가 가해진다면은 어, 여기서 R separation이 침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존의 주장이 어, 이제 입실론 자체가 이 알보다 훨씬 큰 경우를 가정을 했기 때문에 어, 이 논문에서 발견한 결과가 다르다. 그래서 만약에 이 알만큼 떨어져 있다면은 trade off가 intrinsic하지 않다라고 반박을 했습니다. 그다음에 이어서는 어, 실제로 이제 실험을 들어갈 건데 이제 이론적으로 robustness accuracy가 달성 가능하다라고 뭐 separation과 theorem 등을 통해서 보여주었지만 지금 현재 neural network들은 그렇지 않는 현실입니다. 그래서 어, 그 이유를 따져봤을 때 기존 학습 방법이 어, Lipschitzness를 고려하지 않았거나 아니면은 분포에 대해서 generalization 성능이 떨어지거나 이런 것들을 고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 학습 기법들이 어, 이 두 가지의 음, 요구사항들을 만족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실험을 진행하였고, 그래서 세 가지의 일반 학습 방법과 세 가지의 adversarial training 방법, 공격 기법은 피지디와 multi targeted attack인데 이제 본문에 대해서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피지디로만 하겠고, 그 다음에 여기서 추가로 얼마나 일반화됐는지를 보기 위해서 local Lipschitzness를 empirical하게 측정을 했는데, 그래서 오른쪽에 보이시는 그 수식과 같이 측정을 했습니다. 이 loss function에 따라서 어, 피지디처럼 iterative하게 perturbation 적용해서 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dataset에 대해서 실험을 진행을 했는데 어, 먼저 어, 학습 기법과 local Lipschitzness에 대한 결과에 대해서는 어, 적대적 학습과 일반 학습 기법 사이에 local Lipschitzness의 큰 차이가 발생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어, 세 가지의 기법들이 Lipschitz 계수가 엄청 높고 adversarial training 기법들이 현저히 낮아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어, 모델이 smooth해졌다라고 결론을 지을 수가 있고 어, 이와 연관지어서 adversarial accuracy 자체도 어, 이 adversarial training 기법들에 대해서 상승했습니다. 어, 근데 약간 좀 예외적으로 Lipschitzness가 증가하는데도 accuracy가 감소하는 경우도 있었는데 아무튼 이제 그런 정확도와 Lipschitzness에 관련 연관성이 나왔고, 그래서 그러면 적대적 학습이 무조건 일반화가 잘 될까라고 봤을 때는 어, 오히려 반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test accuracy 자체는 어, 그냥 일반 학습 기법들이 더 높았고 그래서 어, adversarial training 기법들이 Lipschitzness를 부여한다고 볼 수가 있는데 이것이 오히려 일반화에 방해된다고 볼 수가 있고, 그래서 Lipschitzness가 좋아질수록 어, 마진이 커진다는 기존의 선형 분류에 대해서 연구가 있었는데 이제 여러 개의 layer가 있는 neural network에 대해서는 어, 기존의 연구와는 반대되는 결과가 나왔다는 것이 흥미롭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어, 학습 기법들의 일반화 성능에 대해서 확인을 했고, 그래서 이것을 개선하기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느냐, 이 논문에서는 dropout을 적용해야 된다고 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그냥 각각의 학습 기법들의 dropout을 적용하는 것 뿐인데 어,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어, 이제 일단 dataset 자체는 SVHN 씨파텐 dataset 대상으로 했고, 그래서 dropout을 적용했더니 test accuracy도 증가하고 뭐 adversarial accuracy도 증가하고 Lipschitz constant도 감소하고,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는 일반화 개선의 효과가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전 슬라이드와 지금 결과를 종합하자면은 adversarial training 기법이 smooth하면서도 robust accuracy를 달성할 수가 있는데 어, 일반화 성능은 떨어진다는 결과를 확인했고 dropout을 적용했더니 어, 해결이 되었다. 어, 근데 여기서 일반화 성능 좀 더 덧붙이자면 제가 설명을 부족하게 한 것 같긴 한데 이제 여기서 갭 자체를 일반화 성능으로 봤습니다. 그래서 train하고 test accuracy의 차이가 얼마나 나느냐 인데 이제 이전 슬라이드 보시면은 이제 adversarial 갭 자체도 엄청 커지고 하기 때문에 여기서 일반화 성능이 떨어진다고 설명을 한 것 같습니다. 어, 또 뭐 여기 논문에서는 early stopping을 통해서 generalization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여기서는 좀 별개 문제로 보고 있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related work에 대해서는 어, 적대적 공격과 방어에 있어서 어, 지금 이전 슬라이드 실험에서도 알에스티라는 기법을 비교를 했었는데 어, 그러한 trade-off를 해결하는 어, 기법들을 related work에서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알에스티가 아까 스, 이제 그 슬라이드 봤듯이 일반화 성능 효과가 없었기 때문에 어, trade-off를 해결하기 위한 문제를 제시했지만 효과가 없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 neural network 이외에서도 뭐 linear classifier나 다른 유형의 분류에 대해서도 어, trade-off를 좀 설명을 했는데 일단 linear classifier에 대해서는 데이터가 더 많아야지 robust해진다는 연구도 있었고, 뭐 아니면은 뭐 non-parametric method나 Bayes optimal classifier 등등에 대해서는 애초에 이론적으로 trade-off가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는 설명한 연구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 robustness 자체는 global Lipschitzness를 부여했을 때 마진이 증가하고 일반화에 도움이 되는 것은 이제 기존의 linear classifier에 대해서 알려졌습니다. 근데 neural network에 대해서는 이제 global Lipschitzness를 적용하는 게 좋기는 하지만 조금 현실적인 기능을 구현하는 데까지는 이어지지 이 당시에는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뭐 neural, 그래서 global Lipschitzness는 아니고 local Lipschitzness 같은 것들은 뭐 이제 Lipschitz coefficient의 lower bound를 도출한다든지 아니면은 randomization을 적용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얼마나 Lipschitz한지를 측정한다든지 하는 연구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discussion으로 넘어가면은 어 이제 실제로 그 theory와 practice의 갭은 아직 해결되지 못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theorem은 완전히 asymptotic 하다고 했는데 이 논문에서도 실험적으로 백 퍼센트의 accuracy를 달성하지 못했으니까 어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robust accuracy를 달성하기 위해서 좀 더 최적화 방법을 변경하거나 좀 더 좋은 학습 과정을 더 뭐 설계하거나 아키텍처를 뭐 좋게 만든다든지 하는 노력이 필요할 것 같고 어, 이 NeurIPS에 있는 broader impact 섹션에서는 이제 현실적으로 얼- 어떤 것들을 고려할 수 있는지, 원래 뭐 robustness가 되게 저희는 중요하게 생각을 하지만 실제 환경에서는 되게 드물게 발생하기 때문에 어 이제 일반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냥 뭐 정상 샘플이 입력됐을 때 정확도를 더 중요하게 생각할 것이고 정상 샘플의 정확도가 더 높은 모델을 쓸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adversarial machine learning 적용에 대해서는 어쨌든 clean accuracy가 개선이 되어야 하는 거고 이제 뭐 또 여기서는 엘피놈에 대해서 공격들을 다루었지만 뭐 엘피놈이 아닌 다른 기준에 의한 공격들도 존재할 것이기 때문에 다양한 adversary에 대한 어 이제 robustness 보장도 고려해야 된다. 네, 그래서 뭐 이 논문을 기반으로 해서 뭐 이런 갭을 줄이는 퓨처 워크를 기대를 하면서 논문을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open review를 이제 좀 토론하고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 이제 reviewer들이 이 논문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를 했는지를 어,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 대체로 어, 일단 이 dataset에서 대상으로 좀 정의를 했던 것들이 과도한 가정을 필요로 한다라고 하는 것이 좀 많았습니다. 그래서 뭐 reviewer 일에서도 실제 데이터는 지금 이 논문에서 측정한 것과 다를 수가 있다. 그리고 뭐 classifier 자체도 뭐 이 거리 기반으로 하는 것이 되게 한정적이다. 모든 샘플들이 필요할 수도 있고 뭐 reviewer 이에서도 이게 contribution이 좀 낮다, NeurIPS 수준에 못 미친다라는 충격적인 reviewer도 있었고 또 이 evaluation에 있어서 이 사람들이 피지디나 그런 걸 할 때 iteration을 뭐 열 번밖에 적용 안 했는데 이 좀 상대적으로 약한 공격이기 때문에 좀 더 강한 공격으로 robustness를 평가했어야 했다 평가도 있었고 뭐 reviewer 삼에 대해서는 어 이제 이 논문에서 trade-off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에 dropout을 제시를 했는데 사실 따지고 보면은 separation 한 것이랑 Lipschitz 한 거랑 dropout은 기법적으로 좀 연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뜬금없이 왜 dropout을 제시를 했는지에 대해서 지적을 하고 있고 어, 좀 evaluation에 대한 뭐 문제들도 있었고 이런 식으로 조금 reviewer에 대한 지적들이 있었는데 그것을 개선하고 논문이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발표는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질문 있으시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